아, 단점이니까 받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 다른 데.
카준형입니다.
실내가 딱 타자마자 너무 이뻐요.
네네.
한번 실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저는 이제 어차피 목적이 캠핑 목적이어서 실내에는 그렇게 큰 투자는 하진 않았고요. 깔끔하게 black and white 톤으로 해서 어, 이 가죽 시트랑 카본 핸들 요 두 가지만 실내에 이제 투자를 했습니다.
아니, 카본 핸들이 너무 이뻐요.
네네.
Black and red로 해서 카본 핸들인데 요게 지금 요게 변속 그거 나오는 거.
알피엠이 나오거든요, 속도랑.
네.
근데 요거는 지금 전기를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이제 전원을 빼놔, 빼놨거든요.
이 카본 핸들도 꽤 비싸죠?
네네. 요거는 근데 한 칠십 얼마였던 것 같아요. 요건 제가 직접 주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주문을 하면서 오더를 넣을 때 이제 열선까지, 안에 이제 대부분 이게 열선이 없거든요.
아, 맞아요. 카본 핸들은 열선이 없어요.
근데 저, 네, 저는 이제 열선까지 주문을, 오더를 넣어서, 네, 이제 여기 안에 열선이 들어가서 따뜻합니다.
여기까지 또 카본이네요. 그리고 시트가 지금 리무진 시트예요.
네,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 운행이나 여행의 목적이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시트가 여러 가지 나오는데 저는 이 예전 스타일의 리무진 시트가 굉장히 푹신하고 편하더라고요, 운전할 때.
저 지금 앉았는데 소파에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통풍 시트를 추가로 넣어서 black and white로 차량과 맞게.
그리고 Black and red 아니에요?
아, black and red. <laughs> 예전에 제이케이를 타고 부산을 한번 갔었는데 피로도가 참지 못할 정도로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그때 한번 느끼고 나서 이제 신형은 승차감에 이제 많이 투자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이런 편안한 시트랑 그런 이제 쇼바.
네. 실내 시트 작업은 앞 뒤에 하셔가지고 얼마 정도 들어갔을까요?
아, 요거는 조금 디씨 받아서요. 이백.
아우, 잘하셨는데요.
네네.
그리고 저기 핸드폰 거치대도 저렇게 딱 해놓으셨네요.
네네. 네, 이거 핸드폰 거치대는 미국에서 직구를 해가지고 샀는데 요거는 브랜드는 정확히 모르고요.
네.
랭글러를 이제 찾다 보니까 요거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미국 사람들이.
아, 왜냐면 위치가 딱 좋아요.
랭글러 타시는 분들이. 네, 그래서 근데 여기에 여기 같이 있어요. 촬영 장비, 고프로 같은 거 껴가지고 할 수 있게 촬영 장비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카본으로 돼 있어서 요것도 한 구만 원인가?
아, 어, 괜찮네요.
네네, 가격 대비 괜찮게 잘.
요것도 알리.
아, 요거는 지프 정품입니다.
어, 지프, 아, 정품, 아, 써있네.
네, 모파.
모파 정품, 지프.
네, 이거는 모파 정품. 그래서 실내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정말 실용적인 것만 하신 것 같아요. 딱 그냥 시트에 통풍하고 핸들.
네. 네, 저는 필요 이상의 것은 멋이 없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딱 필요한 것들만.
어?
아, 이거 이제 여름 때 써야죠. 물, 물 넣고 써야죠. 네.
기름 말고 물른다고요? 이거 약수통이에요?
네, 물 넣고 써야죠. 네. <laughs>
<laughs> 오! 내가 봤던 데드 페달 중에 가장 크고 가장 튼튼한 강철 페달인데요. 어디 갔어요?
네, 요거, 요거는 이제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커스텀 사장님이 차 샀다고 선물이라고 주셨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도 제가 중국산을 딱 끼려고 했었는데 그거 갖다 버리라면서 이거 끼라고, 이거 좋은 거라고.
아, 엄청 튼튼하고 긴 데드 페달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네. 네, 아주 견고하게 튼튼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실내는 너무 딱 원하는 것만 깔끔하게 했습니다.
깔끔하게.
그럼 자, 이 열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 가방이 있네요.
아, 네, 요거는요, 이제 제가 캠핑 다니다 보니까 대용량 배터리가 필요하잖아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인산철 배터리, 네, 파워 뱅크.
요새 이 파워 뱅크 캠핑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필수품이더라고요.
네네, 이백팔십, 팔십 암페어짜리. 요거 되게, 되게 비싸요.
야, 이
이게 다 해가지고 이백칠십만 원 줬어요.
튜닝 이거 한 사천 넘을 것 같은데요, 다 합치면
아, 저도 이제 자세히 계산해 보진 않았는데 지금 여자친구가 이 영상을 볼 것 같아 가지고 정확하게 가격을 말씀 못 드리겠네요. 지금 또 잔소리 들으실 것 같아서 한 반만 깎아주세요.
이천만.
여기서 이제 이 배터리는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기 너무 힘들어 가지고 달리는 중에 충전이 될 수 있도록 주행 충전기까지 이제 여기 설치해서 저쪽 뒤쪽에 있는데 이거를 꽂아서 충전을 하면 달리는 여행하는 가는 시간에 이제 충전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편하게 쓸 수 있죠. 계속 빼지 않아도.
실용차시군요.
네네.
내가 볼게. 어, 여기 스피커는 그대로 있네요, 우퍼.
네, 스피커는 그대로 있고요.
네.
좀 자주 안 쓰고 있어요. 이게 가끔씩 쓰긴 하는데 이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작동이.
왜 안 될까? 이거 방수도 되고 잘 되던데요.
근데 이게 충전이 추운 날에는 좀 영하 이상 떨어지면 충전이 안 된다 그래서, 네, 전원이.
아, 단점이니까 여기서 그만 닫겠습니다. <laughs> 자, 다른 데로. 이제 글라디에이터를 구입하겠다거나 아니면은 관심이 있으면 많으실 거예요.
네네.
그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남자라면 지프, 지프는 글래디에이터.
지프는 카주. 그러면은 랭글러예요, 글라디에이터예요?
어떤 게요?
더 좋은 쪽을 선택하라 그러면.
아, 저같이 조금 더 실용적인 걸 따지신다면은 저는 이제 글래디에이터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네, 그냥 저는 글래디에이터에 흠뻑 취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하고 비슷해요.
네.
랭글러 티제이 투도어 모델이 있는데 옆에 이 글라디에이터 모델이 딱 있으니까 진짜 형하고 애기 같네요, 크기 차이로는. 하지만 실제 이 차가 할아버지고 이 차가 거의 손자뻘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자기 몸에도 열심히 투자를 해서 만드시는 것도 있지만 차도 또 열심히 투자하고 꾸미고 아끼시는 오늘 손석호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또 이렇게 근육질 몸매를 한번 키워보도록. 이상 차의 진심 남자 카준형입니다.
손석호입니다.